아씨, 대머리들이 다 우산 쓰고 다녀.
난 남자가 좋아.
또 발견했어요.
남자 헌팅남 아리스김.
나이가 드신 아저씨인데 어디 가셨대요? 아씨, 대머리들이 다 우산 쓰고 다녀.
아니, 갑자기 갑자기 비가 오더니 저는 머리를 보고 다니는데 아, 그 우산에 머리가 가려서 뭐 보이나.
<laughs> 돌아버려. 아, 잠깐만 보자. 오, 또 외국 외국 세컨녀 있네요. 저기 있다.
저 새끼 나 좋아해? 왜 자꾸 따라다녀? <laughs>
는 이 사장님이 밀도 보강해, 밀도 보강. <laughs> 안녕하세요. 저 머리 원래 대머리였는데 제가 두피 문신 시술을 하고 있거든요. 그래서 혹시 관심 있으시면 연락 한번 주시겠습니까? <laughs> 제가 잘해드릴게요. 아버지, 저, 저 아버지도 대머리신데 이 두피 문신에 이제 아, 감사합니다. <laughs> 아, 재밌.